띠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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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딕. One, two, three, four. 유튜버 하기 쉽지 않았지. 영상 찍고 편집하고 싶지 않았지. 유튜버 하기 쉽지 않았지. 잘못하면 다시 찍고 싶지 않았지. 유튜버 하면 힘들다고 하는 사람 꼭 있을 거야. 재밌는 사람도 있겠지. 하지만 힘들다는 사람이 더 많아. 유튜버 관장님 때문에 유튜버 할 순 있지만 유튜버 힘들도 하지. 그럼 쉬어. 언젠가 다시 하는 거야. 디딕. 유튜버 하기 쉽지 않았지. 띠딕.